적들이 다시 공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군의 피해가 막심합니다. 적들이 성을 포위했습니다. 적들이 공격해오기 시작합니다.
화승총에 불을 붙여라!
싸워 지키리, 싸워 지키리, 싸워 지키리. 버텨라 버텨라 싸워라 싸워라 싸워 지키리, 싸워 지키리, 싸워 지키리, 버텨라 버텨라 싸워라 싸워라.
싸워 지키리, 싸워 지키리, 싸워 지키리.
화술을 무찌른다 이 목숨 다해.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화술을 무찌른다 이 목숨 다해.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싸워 지키리, 싸워 지키리, 싸워 지키리, 버텨라 버텨라 싸워라 싸워라.
싸워 지키리, 싸워 지키리, 싸워 지키리. 어쩌다가 우리 민족이 이 지경이 되었단 말인가. 어쩌다가 우리 강산이 이 모양이 되었단 말인가. 태어나고 우리 내린 우리 고향이 사랑하고 자라온 우리 산천이 분노의 칼을 들어라, 복수의 활을 당겨라. 어쩌다 우리 민족이 이 지경이 되었단 말인가. 어쩌다 우리 강산이 이 모양이 되었단 말인가.
적의 화력이 너무 강합니다. 화승총에 불이 붙지 않습니다.
싸워라! 원수를 무찔러 목숨 다해! 버텨라! 더 이상 한 발짝도 안 된다!
어쩌다가 우리 민족이 이 지경이 되었단 말인가? 어쩌다가 우리 강산이 이 모양이 되었단 말인가?
너의 목숨은 너 한 사람 것이 아니다. 목숨을 두고 가지 말라. 나라를 위해 싸우다 죽으라. 그것이 애미가 원하는 것. 역사를 잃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나아가 역사를 지켜라. 어쩌다 우리 민족이 이 지경이 되었단 말인가. 어쩌다 우리 강산이 이 모양이 되었단 말인가. 태어나고 뿌리 내린 우리 고향이 사랑하고 자라온 우리 산천이.
스승님! 스승님! 괜찮습니까, 스승님? 스승님! 스승님! 괜찮습니까, 스승님? 나는 의병의 장수다. 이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쳐 싸울 각오가 되어 있으나 자네는 나와 같이 죽을 까닭이 없지 않느냐. 어서! 어서 피신하거라! 스승님, 저는 이미 소신과 심사를 같이 할 각오인데 어찌 제가 혼자 도망가겠습니까, 스승님? 끝까지 함께, 함께 하겠습니다, 스승님. 됐네! 나는 적과 싸우다 죽겠네. 자네는 어서 피신하여 이 이야기를 후세에게 전해다오. 아, 스승님! 스승님!
스승님! 아우, 아우 장군님, 장군님, 아우 어쩜 좋아, 아우 장군님.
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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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보시오. 이보시오. 어. 제자들, 이보시오. 눈을 좀 떠보시오. 제자들, 죽으면, 죽으면 아니 돼요. 어. 내가, 내가 무능력하여 나를 따르던 내 사람들이 모두 죽었고 이렇게 나만 살아남는 나는 살아, 살아갈 가치가 없어.
왜 이래? 공기 청소네.
아니야!
어,
안 돼요.
제자들,
제가 빨리 살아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주세요. 산 사람은 살아야죠. 더 이상 우리 의병들의 죽음을 어떻게 어떻게 하지?
제자들, 어, 이보시오. 제자들, 제자들, 이보시오. 어, 어, 어,
대감마니 이급 조망의 때이니 의를 행하라 하셨잖아요.
어, 제자들, 정말 아니 돼요. 갑시다. 나와 함께 고향으로 갑시다. 가자고요. 이보시오. 제자들.
제천댁,
어,
제천댁 내가 왔어요. 일어나요, 제천댁.
아니,
저랑 같이 고향에 가야죠, 제천댁.
아니 이게 무슨, 네가, 네가 여기까지 어떻게?
군자금을 더 모아온다고 쳤는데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오?
잘 왔다. 우린 이제 관동으로 간다. 군자금으로 다시 나라를 되찾기 위해 싸울 것이야.